네, 김성준의 시사전망대 이 부입니다. 밀양 화재 참사 현장을 찾은 여야 지도부가 내 탓 공방을 벌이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. 한 밀양 시민 얘기가 불난 집에 정치하러 왔냐 이런 쓴소리까지 했다고 합니다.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 연결해서 관련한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. 아, 노회찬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예. 네, 안녕하세요.
그, 예, 예.
네네.
그 오늘 포털에 보니까 실검에 정의당 당원이라는 말이 올랐던데 뭐 누, 누구 얘기인지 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어, 이름이 문다혜 씨라는 정의당 당원인데 말이죠.
네.
어떻게 보십니까?
정의당 당원이 원래 두 종류가 있습니다.
네.
어, 어느 분의 딸이거나 또는 어느 분의 아들이고요.
뭐 물론 그렇겠죠.
예, 저희들에게는 누구의 아들인지 누구의 딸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묻지도 않고요.
<laughs> 네.
저희들은 당사자의 생각과 선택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
네.
그래서 문다혜 씨가 저희와 함께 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환영합니다.
네. 어, 뭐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다혜 씨라는 정의당, 정의당 당원은, 당원은 지금 현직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의 어, 딸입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건 사실 대, 대선 이후에 정의당 당원이 됐다고 하는데 어, 뭐 물론 환영은 하시겠습니다만은 대선 이후에 정의당을 선택할 만한 이유가 어디 있었다고 보십니까?
어, 그거는 그야말로 문다혜 씨 본인에게 여쭤봐야 될 일일 것 같고요.
네.
예, 저희들은 뒤늦게 알았습니다.
예.
저희들도 뒤늦게 알았고, 여하튼 저는 저희들은 뭐 정의당을 어렵게라도 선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맙게도 생각하고, 한편으로는 또 같은 또 동료로서 네, 좀 자부심에 걸맞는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아, 자, 밀양 얘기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 그 밀양 세종병원 화재, 뭐 여야 지도부가 일제히 어, 다 찾아서 위로도 하고 여러 가지 대책도 발표를 하고 그랬는데 좀 그 이게 뭐 문재인 정부 책임이다 또는 뭐 직전 경남지사였던 홍준표 대표 책임이다 이렇게 서로 좀 거기서 좀 낯뜨거운 공방을 좀 벌였더라고요.
네.
근데 뭐 대, 대표님도 사실 경남과 인연이 있으신 분이잖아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음.
그리고 저도 뭐 밀양 현장을 그 화재 당일날 방문을 했습니다.
가셨죠. 예.
했는데 그때 밀양 소방서장이 한 얘기가 저는 상당히 그 가슴을 울렸는데요.
네.
예, 이분이 그때 그 당시에는 삼십칠 명이었는데, 사실 제가 현장에서 보니까 소방대원들이 처음부터 대단히 신속하고 잘 대응을 했던 것으로 보여졌습니다.
예.
근데 이분은 좀 말씀하시기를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서른일곱 명의 인명은 끝내 지키지 못했다면서 굉장히 죄송스럽다고 여러 차례 얘기를 해서 오히려 제가 가슴이 뭉클했는데, 정치인들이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
예.
사실 여러 가지 지금 어, 그동안의 제도나 법률, 뭐 시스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.
이 대형 재난사고가 이 뒤에 있는 데는 정치권에서 할 일을 제때 제대로 못한 게 분명하거든요.
예.
그렇다면 가서 오히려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여야지, 상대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듯이 책임을 미루는 모습은 참 낯뜨거운, 낯뜨거운 일입니다.
예, 그러게 말입니다. 이게 뭐 심지어는 밀양 전쟁이란 말까지 나오고 밀양 시민들도 방금 말씀드렸지만 불난 집에 정치하러 왔냐는 그런 그 불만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그러니까 더군다나 재난의 현장에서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사실 그 어, 여기서 이걸 좀 연결해서 좀 질문 드렸으면 합니다.
네.
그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어, 이렇게 굉장히 그 여당에 대한 또는 정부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특히나 뭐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이라고 비난을 하고 어, 신년 기자회견에서 지금 정부를 좌파 국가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어, 잇따르는 그 비난의 그 기저에 보면은 어, 진보 보수 이른바 보혁 대결로 국면을 좀 끌고 가겠다라는 의도가 느껴지는데요. 대표님도 비슷한 느낌을 가지십니까?
예, 뭐 홍준표 대표의 의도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 의도가 정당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성공하지도 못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
네.
왜냐하면은 박근혜 정부의 그 국정농단 사건으로 탄핵까지 받은 상황에서 이제 제대로 된 좀 새로운 합리적인 보수가 아, 보수의 대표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홍준표 대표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그 정반대로 역사의 뒤안, 뒤안길로 넘어가야 할, 넘겨야 할 낡은 보수를 지금 추구를 하고 있어요.
네. 네.
어, 이것은 당장에는 대립이 격화되는 듯 해가지고 마치 이제 보수의 기, 결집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보수에게 가장 해로운 사람이 지금 홍준표 대표라고 봅니다.
지금 네.
그리고 저는, 저는 홍준표 대표의 그런 시도는 제대로 된 보수에 의해서 먼저 교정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.
지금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를 넘어서기 시작을 했고 이런 그 변화의 조짐이 이 보혁대결 구도로 홍준표 대표가 몰고 간 결과이기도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얼마 가지 못 갈, 못할 거라는 말씀이시네요.
예, 이거는 우연의, 우연의 일치로 그렇게 지금 보일 뿐이지, 예, 저는 그런 낡은 보수 이념으로 어, 지금 실망한, 박근혜 정부 실망한 보수는 뭡니까? 어, 그렇게까지 국민 전체를 배반할 줄 몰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리고 그막 또 그렇게까지 무능력하게 국정을 운영할 줄 몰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렇다면은 보수의 희망, 새로운 보수의 결집은 제대로, 제대로 된 보수적 가치를 세움으로써 결집되는 것이지, 저런 낡은 어떤 이제는 우리가 극복해야 될 어, 냉전적 이념 대결을 부추김으로써 보수가 결집하지 않는다고 보고요.
네.
그런 점에서 지금 여론조사도 잘 지켜볼 일이다 생각합니다.
예. 그 정부와 여권 쪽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대가 무너졌다가 뭐 오늘 조사를 보니까 다시 육십 퍼센트로 회복하긴 했습니다마는 어, 이 특히나 그 평창올림픽 여자 아이스하키팀 남북 단일팀 문제를 놓고 이공삼공 세대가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다 이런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노 대표님 보시기에는 어, 그 이공삼공의 실망의 기저에는 어떤 그 생각이 깔려 있다고 보시나요?
네네. 예, 뭐 두 가지가 있다고 보는데, 첫 번째는 저는 뭐 문재인 정부가 이 평화올림픽을 그 남북 단일팀 등을 구성하면서 추진한 거는 잘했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나 어, 어차피 역사라는 건 계속 흘러가는 것이고 문화도 바뀌는 것이고, 지금의 이십 대, 삼십 대가 주로 겪었던 것은 그 이분들은 다 분단 이후에 당연히 태어난 사람들이고, 특히나 어, 남북 대결이 격화되는 국면에서 청소년기를 보낸 분들 아닙니까?
네.
그 남북이 좋았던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한 걸 체험한 적이 없는 분들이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미사일 쏘아대고 핵 개발하고 있는 그런 것만 보아온 그 당사자로서 북한이 북한에게 저렇게까지 대접을 해줘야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.
네.
그래서 저는 그분들의 정서를 감안해서 또 그분들의 어떤, 어, 여러 가지 어떤 여러 가지 성장의 어떤 배경 이런 까지 다 감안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, 너무 이제 우리하고 생각이 똑같겠지 하고 이렇게 좀 거칠게 접근했던 그런 점에서 좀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했다.
네. 네.
아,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좀 더 세심한 배려가 저는 그 방향은 옳다더라도 그 과정에서의 어떤 좀 더 더 노력이 필요했다라는 것은 분명히 좀 지적되고 앞으로도 보완돼야 될 지점이고, 비트코인 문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.
네.
예, 뭐 절망에 빠진 분들 그거 말고는 별다른 어떤 자기의 어떤 처지를 갖다 개선시킬 방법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위험도를 제대로 알리면서도 또 여러 가지 어떤 뭐 기술적 발전 전망, 그리고 또 현재 이십 대, 삼십 대가 겪고 있는 문제의 어떤 해결을 위한 비전 이런 게 적극적으로 제시되어야 되는데, 그냥 엄한 아버지처럼 이건 안 돼 이렇게 보여졌다는 거죠.
네.
예, 그래서 저는 정부 정책의 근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펼쳐내는 어떤 그런 어떤 로드맵 이런 것들이 좀 더 세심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.
예. 지방선거가 이제 한 다섯 달도 남지 않았는데 그 관련해서 정의당은 이번 지방선거 전략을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?
네, 어, 저희들은 뭐 이 지방선거에서 다음 목표, 즉 총선에서 원내기술단체를 이뤄낼 정도로 국민적 지지를 확보하는 것의 교두보를 이번 지방선거에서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이고요.
네.
그런 점에서 어, 이 뭐 그 기초의원부터 시작해서 진짜 풀뿌리 정치 자원들을 갖다가 최대한 성장시켜내는 그런 걸 저희들은 목표로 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또 지금 원내 여러 정당들이 다당제화되고 있습니다만 유일한 또 진보정당으로서 저희들의 어떤 가치와 저희들의 어떤 역할을 더 이제 광역단체장 선거 등을 통해서 알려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혹시 그 민주당과의 연대 가능성에 대해서는 지금 내부적으로 논의가 되는 게 있습니까?
어, 연대에 대해서 저희들은 뭐 열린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느 당과 어느 지역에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지금, 어, 정한 바는 없고요.
예.
예, 그리고 워낙 지방선거가 굉장히 이제 선거가 많지 않습니까?
네.
많지, 그리고 다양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이후에, 어, 제 이렇게 후보 개인에게 맡기지 않고 당 차원에서 계속 검토해 가기로 했습니다.
이 뭐 울산을 비롯해서 그 기초자치단체장 선거에서 정의당이 나름대로 그 선전을 한 지역들이 좀 있었는데 어, 특별히 이번에도 그 단, 어, 단독으로 출마를 하든지 아니면 연대를 통해서 정의당의 지분을 얻어서 기초단체장 자리를 좀 얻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네, 그렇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예, 그런 여러 가지 좀, 어, 어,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.
네. 지방선거에서 예를 들어서 민주당과 정의당이 연대해서 우리 노회찬 대표님을 경남지사의 후보로 내세우면 어떻겠냐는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, 예. 그 경남지사 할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. 예.
<laughs> 좋은 분들이 많아서 안 나가시는 겁니까?
<laughs> 그리고 저는 뭐 다,
아니면 원내에서 하실 일이 많아서 안 나가시는 겁니까?
뭐 원내에서 할 일도 많고요.
네.
예, 예. 그리고 또 제가 뭐 창원 국회의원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해서, 예, 뭐 그런 생각, 계획은 안 갖고 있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